음, 감사합니다. 얘들아, 발전예제 십삼 번. 아, 내가 발전예제 십삼 번도 발전예제 십삼 번인데, 아, 뭐 차라리 그 밑에 있는 다른 거, 다른 거를 문제를 좀 풀어줄까? 뭐, 뭐가, 뭐가 낫나? 그냥 확인 체크 있는 거 좀 풀어줄까? 확인 체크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뭐 백구십칠 번 이 정도랑 뭐 백구십구 번 두 개 정도 풀어줄게. 알겠어? 얘들아, 백구십칠 번 봐. 백구십칠 번 보면은 y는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 이거랑 어, 직선 y는 mx 더하기 m 더하기 일. 자, 이렇게 돼 있죠. 얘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m값의 범위 구하는 거야. 안 만나야 된대. 알겠어? 안 만나야 돼. 하, 일단 여러분들 얘 그래프 좀 그리자. 알겠지? 얘 그래프 그리면은 자, x축 있고 y축 있죠. x가 언제일 때 점근선 생겨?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좋아. 분모가 영일 때니까. 또 y는 언제일 때야? 일분의 일이니까 y가 일일 때. 됐지? 나는 적당히 영 같은 거 넣어본다고. 영. 오케이? 그럼 영, 어디 지나니까? 마이너스 이 지나죠. 그럼 영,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맞니? 그럼 여기 지난다는 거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고 믿어지는 거 맞죠? 됐나? 이, 영 지나니까 아, 좀 더 올려서 그릴 걸 그랬나? 에이, 됐다. 뭐 이거 엄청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일단 대충 그릴게. 됐죠? 어, 이 상태고 그 다음에 얘인데 얘들아, 이거는 우리 직선의 방정식 있지? 직선의 방정식 때부터 그냥 입 아프게 맨날 얘기한 게 얘인데 얘는 있잖아. 일단 누구로 묶어? m으로 묶을 생각을 했으면 어, 너는 공부를 열심히 차곡차곡 해왔구나 이렇게 좀 생각할 만해. 봐. 얘 지금 m이 계속 변하는 애잖아. 그쵸? 하지만 m값에 관계없이 몇 컴마 몇 지나? 마이너스 일 컴마 영 지나지. m값에 관계없다는 얘기가 항등식 얘기하는 거거든. 원래는 얘가 이 일이 저쪽으로 넘어가서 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한쪽으로 다 넘겨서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도 상관없어. 그럼 수학상으로 가는 거야. 이제 항등식으로 가는 거라고. m값에 관계없이 영이려면 얘도 뭐여야 되고? 빵이어야 되고, 얘도 뭐여야 돼? 빵이어야 되지. 얘가 빵이란 얘기는 x가 얼마? 마이너스 일, y는 얼마? 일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근데 이걸 할 때마다 막 다 넘겨갖고 그렇게 안 한단 말이야. 그냥 얘를 뭐로 만들어? 여기를 영으로 만들지. 여기 영으로 만들면 즉 x가 얼마면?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영이 됐으니까 누구만 남아? 일만 남잖아. 그럼 말 그대로 마이너스 일, 일을 지난다고. 근데 거기가 마침 여기네, 여기. 그쵸?
저기를 지나가는 직선이야. 직선이 만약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맞니? 뭐 아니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알겠어? 근데 문제가 특별히 뭐이길 원해? 만나지 않길 원했단 말이야. 만나지 않아야 된대. 알겠어? 그러면은 얘는 좀 운이 좋네. 그냥 M 있지, M. 얘들아 생각해봐. M이 음수면 어떤 일 벌어져? 무조건 만나지. M이 음수면, 즉 오른쪽 아래로 떨어지게 그리면은 무조건 이런 식으로 만날 거 아니야. 맞아? 만약에 M이 영이면 어떻게 돼? M이 영일 때, 즉 영 넣어봐. M이 영일 때가 언제야? 즉 기울기가 영일 때 뭐가 돼? 점근선이 되지. 그럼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안 만나니까 오케이. 그리고 마찬가지로 M이 뭐일 때? 양수일 때 있지. 양수일 때가 뭐야? 여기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갈 때 있지. 만나겠니 안 만나겠니? 절대 안 만날 거 아니야. 아무리 양수 기울기가 이렇게 생겨도 기울기 이렇게 생겨도 절대 안 만나지. 그쵸? 그래서 M이 영일 때랑 양수일 때. 그래서 M이 언제? 영 이상일 때. 이렇게 푸는 건 지금 우리가 그래프로 그냥 해결한 거야. 그래프로. 운이 좋아서. 근데 내가 그래프로 해결하기 싫다, 그래프 쓰기 싫다 하면은 식의 관계를 가지고 해결해야 되는데, 잘 들어. 지금 여러분들 얘랑 얘랑 만난다 그랬지. 여기서 너네가 디테일을 생각해야 돼. 이 디테일을 못 챙기면은 이거 그냥 암기해서 문제 풀게 된다. 이 식 앞에 뭐라고 적혀 있어? 너희들 교재에 뭐라 돼 있니? 직선이라 돼 있지. 직선. 얘들아, 이거는 내가 너네 함수할 때 있지. 함수할 때 한번 물어봤던 거야. 그리고 이거 물어보면 대답도 엄청 잘해. 실전에서 잘 못 쓰는 것 같아. 그리고 얘들아, 둘은 같은 말이니? 다른 말이니? 다른 말이죠. 달라요. 야, 직선이면 일 차 함수 아니냐? 이러면은 정말 뭐 어디서 잘못 배워온 거야. 직선이 왜 일 차 함수야? 직선이랑 일 차 함수는 좀 다르지? 정확히 말하면 직선이라는 말이 일 차 함수를 포함하는 말이죠. 직선이 훨씬 넓은 범위에 있는 거잖아. 그 직선 안에 누가 들어있는? 일 차 함수가 들어있는 상황인 거지. 뭔 얘기? 일 차 함수이려면은 a가 절대 뭐면 안 되니까, 영이면 안 되니까. 맞아? 근데 직선은 얘들아 a가 영이어도 돼. 뭔 소리? y는 일. 이거 직선 맞잖아. 또는 이 y 값이 사라져버려도 돼. 막 x는 일 이런 거. 얘도 직선 맞잖아. 근데 얘 보고 일 차 함수라 그러니? 얘 보고 일 차 함수라 그래? 일 차 함수라 말 못한다고. 일 차식이 없으니까. 맞아? 얘는 함수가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문제는 직선이란 말이야. 여기가 직선 맞지? 그럼 우리가 이렇게 적당히 묶었을 때 항상 두 가지로 생각해야 되는 거 맞죠? 어떻게 생각해야 돼? m이 뭐일 때랑 m이 뭐일 때랑 영일 때랑 m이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지어서 생각을 해줘야 돼. 알겠어? 왜냐면 직선이라고만 말하면은 이 계수가 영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그리고 너네들 이거 뭐 처음 봐? 너네 막 이런 거 있지. 막 뭐 부등식 해가지고 뭐 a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뭐 a 마이너스 이 엑스. 왜 이렇게 더러워 이거? 단서. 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뭐 이거 만족해야 된다. 뭐 이런 문제들 뭐 이 차 부등식 풀고 뭐 이 차 방정식 다 상관없어. 여기서 이 차 부등식이라는 말 없으면 맞지? 이 차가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즉 a가 언제일 때 따져보지? 이일 때도 따져보지. 계속 우리가 그걸 해오고 있는 중인 거야. 왜 갑자기 뚱땅지같이 막 m이 영일 때랑 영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되지? 가 아니라 그냥 직선이라고만 하면 얘가 일 차인지 아닌지 보장을 못 받으니까 당연히 일 차 함수일 때랑 일 차 함수 아닐 때로 구분지어서 생각해줘야 된다고 계속 그런 걸 연습해왔어. 우리가 수학 상에서부터. 맞니? 그래서 첫 번째 m이 영일 때, 두 번째 m이 영이 아닐 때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오케이? 얘들아, 첫 번째 m이 영일 때는 영 넣어주면은 뭐 엿다 넣어도 되고 엿다 넣어도 상관없어. 직선이 뭐가 돼? y는 일이 되죠. 근데 y는 일은 그냥 이 뭐야? 이 함수의 점근선인 걸 우리가 알고 있지. 그래서 y는 일이면은 점근선이므로 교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는 거 맞지? 지금 이 문제는 교점이 안 생기길 원한다며. 그럼 m이 영일 때? 오케이, 된단 말이야. 알겠어? 그 다음 두 번째 m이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 그러면 지금 y는 엠엑스 더하기 m 더하기 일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얘랑 y는 누구랑? 쟤 있죠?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이. 얘 뭐 구하는 거야? 교점 구하는 거 맞지? 이거 괜히 이렇게 썼다. m으로 묶을 걸 그냥. 묶어서 쓸게 이거. 안 묶으면 좀 오래 걸리겠다. 됐니? 얘들아, 둘이 교점이 생기면 안 된대. 교점 어떻게 구해? 두 함수 어떻게 같다고 놓고 풀지? 그럼 그렇게 풀면 된다고. m에 집중해라. 일분의 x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됐니? 그쵸? 이거 이제 풀어주면 돼. x 플러스 일 있지? 이쪽으로 곱해 올려. 그럼 어떻게 돼? m에 x 플러스 일 제곱에 얘 따로 곱해지겠지? x 더하기 일은 x 마이너스 이. 됐어? 마저 전개 다 해주면 돼. 그럼 x는 날아가겠죠? 운이 좋네. 그치? 그럼 이거 마이너스 이쪽으로 넘기면서 다 전개하자. 그럼 어떻게 돼? m x제곱 더하기 이엠엑스 더하기 m 더하기 얼마? 삼은 영. 여기까지 맞지? 맞아? 얘들아, 둘이 교점이 없어야 되잖아. 교점 구할 때는 둘이 같다고 놓고 방정식을 풀죠? 그럼 이 방정식에 뭐가 없어야 돼?
뭐가 없어야 돼? 이 방정식에 근이 없어야 되는 거잖아. 근. 얘 근이 없어야 돼. 알겠어? 근데 우리가 애초에 가정 자체를 m이 뭐가 아닐 때? 영이 아닐 때로 가정했지. m이 영이 아니야. 그럼 얘는 분명히 몇 차 방정식이 맞아? 이 차 방정식인 게 확실하지. 이 차 방정식은 근의 개수를 따질 때 판별식만 쓰잖아, 보통은. 그럼 여기서 판별식을 쓸 때 문제가 안 생긴다고. 이 차 방정식이 맞으니까. m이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판별식 써. 절반 제곱하고 들어가면 되죠. 그럼 m제곱 마이너스 띵띵 하면 되는 거 맞지? 아이고, m에 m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얘 마저 계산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m, m제곱 만나면서 날아가지. 그럼 뭐만 남아? 그냥 마이너스 삼만 남아버리죠. 맞아? 야, 그럼 생각해봐. 마이너스 삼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 맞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 판별식이 m값에 관계없이 그냥 무슨 일이 벌어졌어? 영보다 작아져 버렸지. 그러니까 m이 지금 영이 아니면은, 맞아? 이게 지금 사라져 버렸잖아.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근데 여러분들 너네 이것도 생각해야 된다. 여기서 우리가 아까 전에 문제 해결할 때 m이 뭐인 거 알고 있니? 양수인 거 알고 있지. 너네들 여기서 m이 음수면 어떤 일 벌어져? m이 음수면? 이것만 가지고 있을 때 너네 이거 잘 들어. 이만큼 있죠. 이만큼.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 이거 넘겼을 때 전개하기 전에 확인해봐. 잘 들어. m에 x 플러스 일 제곱 더하기 삼은 영이잖아. 맞아? 그때 얘를 이 차 함수로 생각하면 꼭지점 몇 컴마 몇이네야? 마이너스 일 컴마 삼이네지. 그럼 얘를 그려봐. 마이너스 일 컴마 삼 여기 꼭지점으로 하는 애거든? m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근데 내가 뭐이길 원해? 근이 없길 원하지. 맞아? 지금 판별식만 가지고는 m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맞아? 그럼 또 그래프까지 그려봐야 된다고. 그럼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해. 얘들아, m이 왜 양수여야 돼? 음수면 어떤 일 벌어져? 얘가 어떻게 생겨먹었으니까?
위로.
위로 볼록으로 생기니까 근이 두 개가 생겨버리잖아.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그래서 m이 뭐여야 된다고? 양수여야 된다고. 알겠어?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다. 알겠니? 어. 백구십구 번도 풀어줄게. 여긴, 여긴 엎을게 얘들아. 알겠지?
와, 안 돼! 얘들아! 백구십구 번 보면은 유리함수 그래프랑 얘가 만나도록 하는 실수 m값의 범위 구하는 거야. 이번엔 또 만나야 되는데 알겠어? 유리함수 일단 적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더하기 이. 그쵸? 얘랑 또 누구랑? y는 아, y는이 아니네. 아, 그럼 y는으로 그냥 할까? y 오른쪽으로 넘겼다 칠게. 그럼 y는 뭐지? 엠엑스 마이너스 m 더하기 이. 그쵸? 둘이 뭐 한다? 만나. 알겠어? 이번에는 뭐 식만 가지고 그냥 해결해볼까? 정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직선 뭐라 돼 있어? 밑에 직선이라 돼 있지? 이런 거 디테일 잘 챙기고. 그럼 얘는 m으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럼 만약에 얘랑 얘랑 만난다는 건 여러분들 둘이 같다고 놨을 때 교점이 생기기만 하면 되는 거 맞죠? 즉 근이 있으면 돼. 그럼 둘이 같다고 놔. 얘랑 얘랑 같다고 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삼 더하기 이는 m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여기까지 맞지? 이 날아가죠. 그 다음 뭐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해서 올려주지. 그럼 어떻게 된다? 삼은 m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맞아? 싹 다 전개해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자고. 됐나? 그때 얘 이제 풀어 헤쳐. 뭐 엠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엠엑스 더하기 m 마이너스 삼 영. 맞니? 얘도 판별식 써볼 거거든? 판별식. 얘 판별식 써서 판별식이 뭐여야 돼? 판별식 d가 뭐면 돼? 영 이상이면 되는 거 맞지 지금? 뭐, 뭔 말하고 있는지 알아? 지금 둘이 만난다는 건 교점이 생겨야 돼. 교점이 생긴다는 건 둘이 같다고 놨을 때 이 방정식에 뭐가 생겨? 근이 생겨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여기서 이 생각을 바로 해줘야 돼. 판별식을 쓸 때 있지. 쓸 때 얘가 몇 차 방정식이어야만 한다고? 이 차 방정식에서만 판별식 쓰잖아. 맞아? 근데 얘가 이 차라는 보장이 없지. m이 뭐면은? 영이면은. 맞아? 그래서 이런 이유에서도 m이 영일 때랑 영이 아닐 때로 구분 지어서 해결을 해줘야 돼. 알겠니? 또 마찬가지로 만약에 m이 영일 때부터 해볼까? m이 영일 때는 여기다 넣지 말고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야. 처음에 넣어보면은 y는 뭐가 돼? y는 이가 되지. 근데 y는 이가 딱 봐도 알지? y는 이가 이 유리함수의 뭐야? 점근선이죠. 그럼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나는 만나길 원하거든? 그래서 얘는 안 돼. 알겠지?
그 다음에 m이 영이 아닐 때는 둘이 교점 생기는 거니까 같다고 놨을 때 얘의 뭐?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 맞죠? 그치? 그럼 여기서 얘 판별식을 쓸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 절반 제곱 하고 시작하면 되니까 m제곱 마이너스 또 띵띵 하면은 m n 마이너스 삼. 그쵸? 그럼 얘 또 어떤 일, 얘 어떤 일 벌어져 여기? m제곱이랑 여기 m제곱 날아가죠. 그럼 여기 뭐 돼? 얘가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길 원하지. 그럼 m이 뭐면 돼? 영 이상이면 되는 거잖아. 영 이상. m이 영 이상이면 되는데 잘 들어. m이 영일 때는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지. 또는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m이 뭐라고 가정했어? 영이 아니라고 가정했지. 아니라고 가정했는데 영 이상 나와버렸잖아. 그럼 어차피 이 가정 안에서 해결해줘야 되니까 m이 영일 때는 당연히 빼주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여기서 뭐 나와? m이 영보다 뭐 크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정답이네. m이 영보다 크다. 백구십구 번. 필수예제 십사 번. 하, 얘들아, 필수예제 십사 번은 푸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인데 뭐 밑에 다 나와있네. 밑에 풀이해가지고 다 했어 이제. 필수예제 십오 번은 역함수 얘기인데 역함수 얘기는 그냥 간단하게만 그냥 딱 치고 가면 되는 거라. 알겠니? 왜? 뭐가 이렇게 또 신이 났어? 얘기해봐. 아니야? 너만 알 거야? 너 남아. <laughs> 그거 나도 알아야 되겠다. 얘들아, 필수예제 십사 번 보시면은 에프엑스가 뭐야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맞지? 그때 문제가 에프 백일에다가 십을 집어넣은 거 있죠? 얘를 구하는 게 문제야. 알겠니? 야, 그럼 이거 지금 에프 백일 이게 무슨 약속하고 있는지 알아? 문제가? 그 단 하고 있는 거. 이거 맨날 우리가 봤던 거야. 에프 이엑스는 F, 에프엑스 얘기하는 거고 F 뭐 삼의 X는 F 몇 개 합성한 거? 세 개. 이런 약속인 거야 지금 단 뒤에 있는 그 약속이. 이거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야, 그럼 F를 몇 개 합성해? 백일 개 합성해야 되지. 그럼 설마 이거 진짜 백일 개 다 하라고 적겠어? 아니잖아. 규칙이 생길 거라고 믿어지잖아. 그때 크게 방법이 두 개라고. 첫 번째는 에프엑스, 에프이엑스, 에프삼엑스 함수 자체에서 규칙을 찾는 거야. 그냥 함수 자체에서. 그러다가 잘 봐봐. 잘 들어. 잘 들어야 돼. 여러분들 만약에 F, F, 에프엑스가 X가 나온 거야. 만약에 X. 오케이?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 F, F, F 합성한 거 있죠. 얘도 하나의 함수거든. 얘도 그냥 어떤 함수야. 뭔 소리냐면은 F dot F dot F 아이고 X는 X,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은 식인 거예요. 그때 얘도 하나의 함수잖아. 함수. 오케이? 그냥 이 함수에다가 X를 넣었더니 그대로 X를 뱉었지. 그 말은 얘가 뭐란 얘기야? 항등함수란 얘기지. 항등함수. 무슨, 무슨 말인지 아니? 우리 F랑 F inverse 만나면은 이것도 뭐가 된다고? 이거 X 나오는 거 맞죠? 왜? 둘이 만나면 뭐가 되니까? 항등함수가 되니까. 근데 둘이 만났을 때 항등함수 보통 I로 나타내거든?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 거의 없어. 항등함수 나오면 보통 어떻게? 그냥 날아가는 느낌을 주, 준단 말이야. 그래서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세 개 합성한 게 항등함수인 걸 알아냈다. 그럼 세 개 만날 때마다 소거해주면 돼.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계속 날아가는 거라고. 그래서 얘는 몇 개 합성했을 때 자기 자신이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볼까 일단? 얘가 이거죠? 그치? 그럼 에프이의 x는 F, 에프엑스거든. 이거거든. 이거는 위에 있는 x 있지. 이, 이 x, 이 x 초록색으로 네모 박스 친 거. 이 x에다가 뭐 집어넣는 거야? 에프엑스 넣는 거 맞지? 에프엑스. 그래서 이 x 자리에다가 자기 자신을 집어넣으면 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빼기 일 분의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된다고 이거. 그럼 이거 번분수 계산하자. 분모부터 통분해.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곱해 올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분의 얘 통분 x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얘 올라가니까 x 마이너스 일 됐지? 번분수 계산하면 얘랑 얘는 약분할 수 있죠. 그 다음 여기는 이분의 그쵸? 여기 날아가지? 그럼 뭐 돼? 이엑스? 그럼 뭐 나와? x? 어, 얘는 운이 좋네. 두 번 만에 끝난 거야. 즉 에프이의 x, 즉 F dot F의 x가 x가 나왔다고. 즉 F 두 개 만나면 뭐가 돼? 항등함수로 날아가는 거야. 야, 그럼 여기 에프 백일 있지? 두 개씩 만나서 다 날아가면은 마지막에 몇 개 남아? 하나 남지. 즉 에프 십이랑 똑같다고 얘가 에프 십이랑. 그래서 여기다 뭐 집어넣어? 십 넣어서 답 내면 돼. 이게 방법 일이야.
방법 일이 뭐라고? 함수, 항등함수 나올 때까지 찾는 거예요. 항등함수 나올 때까지. 방법 이는 우리가 앞에서부터 했던 것처럼 뭐 하는 거냐면은 에프 십, 에프 이의 십, 에프 삼의 십 직접 값을 집어넣어서 규칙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거야. 그냥 에프 십이 얼마야? 십 넣어주면은 구분의 십일이지. 맞아? 그럼 얘는 F, 에프 십이니까 F 구분의 십일이니까 맞아? 여기 x에다 또 뭐 집어넣으면 돼? 구분의 십일 집어넣는 거라고. 그럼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구분의 십일 빼기 일분의 구분의 십일 더하기 일 맞지? 통분 구분의 얼마야? 십일 빼기 구니까 이인가? 구분의 얘는 얼마야? 이십인가? 구 날아가고 약분하면 얼마 남아? 십 남죠? 즉 에프 이의 십이 십이 나왔어. 그럼 에프 삼의 십은 또 뭐가 나오겠니? 당연히 또 구분의 십일 나올 거 아니야. 에프 이의 에프 이의 십이 십이니까 에프 삼의 십은 이거라고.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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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그때 이게 얼마라고? 이게? 십이라고. 십. 그럼 누구랑 같아? 에프 십이랑 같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거 에프 삼의 십 구할 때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이거 나온 애 있지, 나온 애. 나온 애를 그냥 함수에 집어넣으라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여기도 누가 이걸 이렇게 계산을 해? 그냥 에프 이의 십은 에프 십이 구분의 십일 나왔지. 그럼 에프 이의 십은 F 그냥 구분의 십일 그냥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냥 바로. 그럼 얘 다시 얼마 나와? 당연히 구분의 십일이 나오겠죠. 그럼 눈으로 확인한 거야. 여기 홀수일 땐 구분의 십일 나왔네. 짝수일 때 십 나왔지. 홀수일 때 구분의 십일 나오면 당연히 짝수일 때 또 뭐 나와? 십 나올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얘는 뭐니까 여기가 홀수니까 정답이 그냥 구분의 십일이겠다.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 그래서 항등함수가 나올 때까지 노가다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값을 직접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당연히 많은 학생들은 이걸 더 편하게 생각하지 당연히. 왜냐면 직접 계산하기가 좀 편하니까. 얘는 좀 복잡하다고 느끼는데 둘 다 할 줄 아는 게 좋다. 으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 그냥 본 거야. 너 뭐 했네? 얘들아, 맨 마지막에 필수예제 십오 번에 있는 거는 내가 아, 그, 야, 역함수 구하는 거 영상에 있어? 영상에 내가 역함수 구하는 거 보여줬어? 어, 그래? 그럼 그 결과만 알아도 되겠네. 그러니까 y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여기를 그냥 이렇게 쓸게. 그냥 원래는 여기를 보통 씨엑스 플러스 d로 주는데 아예 그냥 그렇게 쓰자. 에이, 어려운 거 아니니까. 맞죠? 여기서 누구만 바꾼다고? 분자에 있는 x 계수랑 분모에 있는 상수 있지. 둘만 위치 바꾸면서 뭐까지 바꿔? 부호까지 바꾼다고 했어. 맞니? 그래서 뭐가 돼? 역함수 구하면은 y는 씨엑스 마이너스 a d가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d로 변한다고. 맞니? 됐어. 그래서 필수예제 십오 번 한번 봐봐. 필수예제 십오 번. 하, 필수예제 십오 번 보면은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삼인데 얘랑 자기 역함수랑 둘이 어떻대? 같대. 야, 그럼 얘 바꿔봐. 역함수 어떻게 된다고? 여긴 똑같다고. x랑 삼은 고정이라고. 똑같다고. 그 다음에 a랑 마이너스 일 있지. 둘이 위치 바꾸면서 부호 바꾸면 돼. 그럼 얘 위치 바꾸면서 부호 바꿔주면은 일 엑스 맞아? 여기 위치 바꾸면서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a지. 그럼 대놓고 a가 얼마란 얘기야? 그냥 일이란 얘기지. 이렇게 구하는 거라고 그냥. 알겠어? 그래서 내가 영상에서 똑같은 얘기 했나? 모르겠는데 얘들아, 너네 이거 알아야 돼. 미리 몇 개 얘기해주면은 역함수 관련한 문제 있잖아. 역함수 문제. 역함수 관련된 문제. 일단 우리 이 전, 물론 조, 조금 기간이 지나긴 했지. 우리 시험 보고 뭐하고 하느라. 역함수 시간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역함수 문제는 기본적으로 역함수를 구해서 푸는 게 아니야. 역함수 성질만 가지고 푸는 거야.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성질만 갖고 푼다고. 그런데 내가 지금 칠판에 적어주는 애들은 역함수를 구해서 풀어도 상관없기는 해. 유리함수랑 당연히 이 뒤에 배울 누구랑? 무리함수랑. 왜냐면 무리함수는 역함수 취하면은 이차 함수가 나와. 아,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이 고일 때 배우는 무리함수는 어떤 무리함수만 배우냐면 역함수 취하면, 역함수 구하면 이차 함수가 나오는 애들만 배워. 그리고 너네 수학 원 배우면은 나중에 뭐 지수함수 이런 애들 있어. 로그함수 있어. 각각 배우긴 하는데 둘이 역함수 관계야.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지금 내가 칠판에 적어준 이 네 개 함수 있지. 얘네들은 역함수 구해서 풀어도 돼. 아, 굳이 하나 더 추가하면 뭐 직선 정도? y는 직선 말고 일차 함수. 근데 일차 함수도 웬만하면 역함수 안 구하는 게 나아.
얘네들은 역함수 직접 구해도 상관은 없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지만 어쨌건 이론상 풀 수는 있어. 지민아, 적어줬어. 고마워. 아, 참 오늘 정말 너무 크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기다려.